가재울역 교통사고 형사조치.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사고를 일으킨 사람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고의 심각성이나 책임 소재에 따라 처벌의 정도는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피해자에게 신속히 사과하고 사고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고 직후에는 경찰에 신고하여 사건을 공식적으로 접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경찰 조사에서 진술을 정확히 하여 상황을 명확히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고의 경위와 피해 정도에 따라 형사처벌을 피하기 위한 협상이나 합의가 가능할 수 있으므로 이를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사고 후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사소송과 형사소송이 병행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법적 대응 방안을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사고 발생 후 피해자의 치료 상황과 관련된 증거를 모으는 것도 향후 법적 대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고를 일으킨 측은 피해자와의 합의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사건의 진상을 정확히 밝혀 법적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